서둘러.
아, 그랬구나.
신단을 활성화하면 용의 힘은 너희의 것이다.
잠깐. 여기 용기사 맵이잖아. 올라갑시다. 일단 올라가서 한 줄이라도 이득을 봐야 돼. 자, 말 타고 가죠? 뭐 없어, 그냥. 들어가. 고요. 치기 편하게 메다 꽂으면은, 자, 일단 잡고 하나. 이 메다 꽂는 게 중요해서, 자, 일단 하나 우리가 선점을 하고요. 다시 스킬 쿨 타임만 차면 돼. 일단 영혼석 좀 모으고. 자, 오케이. 달려야지 또 이제. 갑니다. 간다. 간다, 돼지. 가자, 돼지야. 가자, 돼지야. 우이차. 아, 쉽게 안 주네요, 저 친구들이. 알았어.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치지 마. Help, help, help. 도와주세요.
특성을 선택해라.
도와달라는데 안 도와주면 메다 꽂기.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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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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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뺏겼네요. 그럼 이때 그냥 집에 갔다 올게요. 피가 없으니까. 지금 영혼석 52개 먹었거든? 영혼석이 100개 모이면은 그냥 죽어도 한번 바로 부활해요. 일단 그것도 이용해서 이제 플레이하는 것도 좋아. <laughs> 일부러 디아블로한테 이거 태운 거예요. 귀엽잖아. <laughs> 아, 귀엽잖아. 보자. 보죠? 맺히고, 치고, 자. 밀지 마. 함부로 밀지 말란 말이야. 좀만 레벨 20 되면 디아블로 딜 세져요. 자. <laughs> 20 언제 치지? 자. 일로와. 도와주세요. 혼자서 막기 힘든데, 네. 나 포탑, 지금, 포탑 쳤죠? 이때, 치고, 하나 외치고, 아이, 거리 안 된다. 아이, 실수, 실수. 에이, 안 돼, 안 돼, 안 돼. 왜 보면은 되게 과격하게 들어가지고 딜 되게 셀 것 같잖아. 전혀, 전혀 안 세요. 그냥 소녀야, 소녀. 와야지 이걸 먹지. 나 혼자서 못 먹어. <laughs> 좋아, 아서스. 아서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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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아니야. 레이너. 폭딜. 서스야. 잠깐만. 특성 뭐야 돼? 뭐야. 독살인데 왜 안 쓰지? 어? 뭐야. 독살 안 써? 큰일 났네. 나 독살 있는 줄 알았는데 독살 안 썼어, 아서스가. 에헤이. 이거 밀린다. Help, 이거 그냥 밀리겠어. 왜 날 가운데 둔 거야? <laughs>
특성을 선택해라.
이거 안 되겠는데? 야, 그만 줄까? 매대꼽기. 아, 또 피차네. 안돼, 안돼, 안돼. 내 생각에 리메이크는 아니더라도 일단 딜은 좀 늘려야 되지 않을까? 약간 좀 생긴 거에 비해서는 딜이 너무 안 나오니까 얘가 컨셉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아, 이것도 집에 가야 되잖아. 근데 상대 두 명이 원딜러 레이너랑 타이커스가 쪼이니까 디아블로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원래 얘는 이제 한타 일어날 때 진영을 깨고 이제 우리가 유리하게 싸움을 이끌 수 있게끔 해주는 고기 대진데 그게 지금 안 되니까 그냥 고기 방패요. 딜러 아니야 얘. 고방이야 고방. 이 친구한테 딜을 바라면 안 돼요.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어. 진영 깨기 정도? 일단 구슬 83개. 일단 스택 살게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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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뭔가 느낌이 왔다. 그냥 내 거다 이거. 자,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내 거다. 메롱 늦었다. 늦었거든. 늦었거든. 메롱. 자, 굳이 뭐 레이너랑 애들이 있는데 저기 갈 필요 없고, 자, 요런 데 갑시다. 요런 데. 자, <laughs> 미드 갈 줄 알았지? 잠깐만. 자, 그냥 깎게 여기. 저 너무 많이 왔는데? 다시 내려가야지. 자, 다시 내려갈게요. 다시 내려가야지. <laughs> 네, 주진님 어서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까야지. 자, 자, 가자, 가자. 일단 타이커스 까고, 자, 자, 가자. 이득 좀 보자. 자, 됐네요. 자, 밀어내고, 맺히고, 치고 해도 난 살 수 있어. 자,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특성을 선택해라.
아우, 10 됐다. 궁은 당연히 이거고, 여기서 이제 그냥 이유 없어. 브레스! 죽어!
잘.
나의 사이커스 처치. 봤죠? 디아블로 브레스 순간적으로 딜 나온 거 봤어요? 소녀 딜이에요. 생각보다 약하죠? <laughs> 딜이 너무 약해, 얘가. 자, 이제 구슬 110개. 근데 체력이 높아. 레벨 10인데 피통이 지금 4500이에요. 고기 방패는 돼. 할 수 있는 게 고기 방패밖에 없다. 아이고, 오지마. 까불지 마라. 야, 까불지 마라. 야, 유도. 매치게! 치게! 이게 풀 콤보거든? 안 달죠? <laughs> 딜 진짜 안 달아. 이게 풀 콤보야, 지금. Q 맞추고 E로 맺힌 다음에 W 맞히는 게 풀 콤보인데 안 달죠?
거기다가 중요한 게 뭔지 알아? 평타까지는 치웠어. 평타까지 한대. 근데 딜이 이래요. 아직은 얘 하기에는 되게 비챔프요. 웬만하면은 나중에 상향되면 하세요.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새벽님 어서와요. 네, 공유문서님 어서오세요. 아, 보자. 일단 구슬을 쌓자.
신단이 다시 한번 깨어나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자, 또 밤이 오네요. 밤이 오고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서 이제 저 레이너 잡겠지 설마? 자, 나 궁 다 찼어 지금. 자, 일단 들어가서 한번 치고 불 뿌리고. 자, 여기서 breath.
적을
Nice breath. 자, 보여요 브레스? 자, 대단한 딜이죠?
학살의 시작. 용기사의 봉인을 풀고 적들을 해치워라.
근데 브레스 쓰면 좀 괜찮아 딜은요. 그 순간만큼은 딜 좀 나오니까. 자, 타이커스가 또 가운데 밀고 있네요. 타이커스 잡으러 갑시다. 사실 잡는 게 아니고 그냥 괴롭히만 주는 거야. 이게 낫겠다. 이게 낫겠다. 파이어! 궁이 다 맞으면은 3.5초에 걸쳐 1256의 피해를 주는 거니까 다 맞췄을 경우에 좀 세지. 야, 나한테 지금 뭐 하는 거니? 이 친구야. 응? 어디서 지금 큐지를 하고 있어? 끊을 수 있다. 근데 궁이 센 건지도 모르겠어. 사실대로 말하면은 다른 애들 궁이 너무 좋아서 얘는 뭐. 자, 한번 해볼까? 맺히고 치고 풀고. 자, 이게 궁풀딜이거든? 장나요? 아, 까비. 이게 지금 궁풀딜이야. 이제 각 맞춰가지고 이거 하면은 타이커스 맞나요? 맞나요? 아, 집에 갔네. 자, 보냈으니까 일단 용기사 내꺼. 자, 이게 운영이죠? 가운데 딱 이기고 용 먹고. 짠. 사실대로 말하면은 용을 먹을 줄 몰랐어. 이기고 있었네요, 우리 편들이. <laughs> 짠, 짠. 뚫었죠? 내려와야지. 오지마. 여기 밑에 밀었네. 나 그냥 시간만 끌어주면 되는 거네. 그냥 어그로만 끕시다.
아름답구나.
내가 어그로 끌면은 지금 위에도 그렇고 애들 막아야 돼.
처단해야 합니다.
이거 아파. 야, 저 가봐. 잠깐만. 여기 있다. 일로 와봐.
처단해야 합니다.
이거 깨야겠다. 자, 오딘 폭파범. 슛! 궁 찾지 다시. 자,
특성을 살펴.
잠깐 특성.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해. 약한데, 맞아볼래, 한번? 야, 맞아볼래, 아서스야? 자, 봤지? 요 정도예요. 함부로 까불면 안 돼. 궁 있으면 아파. 일단, 맺히고, 업고, 치고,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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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괜찮아요. 바로 부활해요, 이제. 스택 있으니까. 자, 바로 부활합시다. 다시 전장에 합류. 일단 항상 구슬 100개 있으면은, 제리임이나 마찬가지니까, 한 번씩 모으면 해도 돼요. 자, 또 스택을, 구슬을 모아볼까? 내 구슬이야. 건들지 마. 구슬 7개. 좋았어. 구슬 모으고, 밑에 가서 구슬 모아야지. 밑에 가서 구슬 모아야지. 야, 미안해. 오지마. 오지 말라 했는데 내가. 짠. 봤죠? 불 되돌아오게 하면서 한 번 더 풀 딜 넣기. 이게 딜 콤보인데. 솔직히 별로 센 건 모르겠다. <laughs> 빨리 죽어. 자, 돌아오죠? 약해. 아, 이게 풀딜인데 약해.
신단이 다시 한번 깨.
아서스 1대1 때문에 질 것 같아.
누가 용기사의 힘을 휘두르겠느냐?
저리 가. 오지마. 오지 말라고. 자, 어우, 문을 피 차는 거 봐라. 피통이 지금 거의 6000 가까이 돼서 얘가 레벨 17인데 피통이 높아. 지금 우리 편이 위에 밀고 있죠? 용병까지 먹었고. 오케이. 태사 있으면 매우 하다. 자.
더 이상 용을 잠자게 둘 순 없.
태사 믿고, 자.
고민을 풀어
맺히고,
폐허로 만들어버리라.
이걸 잡아야겠다.
아군 요새를
뭐야, 궁을 이상한 거 찍었네? 브레스! 자, 아서스파이.
적을 처치해.
이제 얘도 나지보. 나지보, 나지보. 자, 피 거의 깎았지? 잡을 수 있어.
이연기.
오케이. 잡았네요. Thank you. 이제 밑에 걸 점령하고요. 상대편 지금 3명 죽었지? 이거 먹고 그냥 올라가면 되겠다. 자, 먹고 올라갑시다. 이런 건 원래 소녀들이 먹어줘야 돼. 한타 때 잉여인 내가 먹는 게 제일 효율적이에요. 용기사는. 덤벼. 무섭지? 무섭지? 자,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싸울 테니까 먹어. 응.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나 아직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구슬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도와줄게요. 그리고 갑니다.
집에 갈게요. 12시를 뺏겼네? 아, 풍찍님 어서오세요. 2103호님 어서오시고요. 더샤이님 어서오시고요. 질라타무비씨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다시 간다. 간다. 이 첸, 이게 사기야, 사기. 챔프는 첸이 좋아. 그냥 먹는데? 자. 잠깐만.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런 애들 잡아야죠. 자, 잡고, 나이스! 내가 잡았어! <laughs> 자, 항상 이제 딜러를 물어야 돼. 딜러를 항상. 딜러 무는 게, 일로 와.
요새를 파괴했다.
일로 와. 도망 못 가게. 자. 브레스! 죽나요? 아, 죽네요. 브레스 세죠? 크, 좋다, 브레스. 네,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브레스 좋다. 이제 용과 함께 치고, 맺고, 잡고. 좋죠?
싹스.
치고 매다 꽂으면 돼. 근데 생각보다 달진 않는데. 세죠?
학살의 시작.
세 보이죠, 그냥?
특성을 선택해라.
느낌상? 이제 궁을 이걸 찍잖아요.
성체를 파괴했다.
그러면 진짜 세죠. 궁만 세져요, 궁만. 딴 건 없고 궁만. 캐릭이 세진다는 게 아니야. 궁만 세진다는 거야. 자, 궁 19초. 용기사는 부시고 있고. 매다 꽂고 이제 이럴 때 술 먹을 때 매다 꽂아야 돼. 한번 다 쉬어주고 이제. 잠깐, 얘들 잠깐 세다. 잠깐만. 내가 몸을 대줘야지. 난 죽어도 되거든? 화면이 작다고요? 게임이 다 나올 텐데, 화면 자체가? 어떻게 작다는 건데? 그 전부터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약간 좀 궁금한데? 화면 다 나오지 않아요? 지금 이제 우리 편에서 한 마리 나왔어. 디아블로 좋은데라고. <laughs> 디아블로가 좋다고요? 그럼 리드 좋은 것 같아, 리드. 디아블로 좋다고? 하, 좋으면 연습하세요. 좋진 않아. 솔직하게 얘기해서. 좋은 챔프는 아니야. 아직까지. 그, 화면이 어떻게 되는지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잘 모르겠어. 일단 내 그 아프리카 화면 TV에서는 다 잡히거든? 화면 자체가? 근데 내 모니터 봐도 이거고. 내가 지금 해상도를 잠깐만. 해상도를 올려야 되나? 일단 이 판하고 해상도 잠깐 볼게요. 해상도를 좀 볼게요. 해상도가 너무 작다는 건가?
뭐야. 다 죽었잖아. 이거 무슨 일이지?
신단의
나 잠깐 그래픽 설정 보는 사이에.
용기사가 석상을
그래요? 그럼 해상도가 좀 낮나 본데?
요새가 무너졌다.
잠깐만요. 이 판하고 내 해상 잠깐 볼게요. 일단 이 판하고 해상도만 한번 본 다음에 할게요. 야, 회복하지 마. 죽진 않아. 죽진 않고. 야, 이번 러쉬가 보통이 아닌데 막아야지. 그러면 브레스. 자, 이게 디아블로 브레스지. 자, 보여요? 와, 됐어.
용기사의 봉인은 해치원.
용병 다 막았어. 오케이. 자, 들어가서 자, 치고. 자, 들어오지 마라. 자, 전진을 막았죠? 전진을 막았죠? 이게 디아블로스. 잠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요. 그럼 나 잠깐 나가기 잠깐만. 이러면 나까지 죽어. 잠깐만.
용을 풀어주고 그 힘을 봉인하라.
아! 아, 티란 트롤. 아. <laughs> 아, 티란 트롤. 아. <laughs> 항상 이제 이게 중요한 건데, 우리 편이 딱 죽을 것 같을 때 같이 그냥 들어가면 안 돼. 그냥 항상 이 마음가짐 잊지 마세요. 그래, 나는 살자. 우리 편이 죽을지언정 나는 살자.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지금 방금 그러지 못했어. 감성이 여려서 너무 착하게 굴었어. 아. 죽을 땐 항상 그냥 나는 살자라는 생각으로 하세요. 그냥. 이 게임 롤처럼 등급은 이제 1월 13일 날 생길 거예요. 정확하게. 아직은 이제 등급이란 건 없고 이제 그냥 하는 거죠. 등급은 없어. 아직까지는. 용 뺏기겠는데? 디아블로가 좀 착해요. 감성이 여려. 등치 안 맞게. 그래서 이제 우리 편 죽는 걸 못 봐. 아이고, 이 친구 죽었네요. 하지만 재림이 있단. 재림 아니야? 잠깐만. 아, 잠깐만. <laughs> 재림 안 찍었어. <laughs> 아셔야 돼요. 아서스는 항상 재림 찍으세요, 재림. 이거 이기던 게임 역전당하는 거 아니야, 이거? 큰일 났다. Help, help, 다 와, 다 와. 와야지. 막아야지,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안 막으면. 잠깐만. 항상 암살자의 마음. 잠깐, 낚을라고? 자. 암살자의 마음으로 게임을 하겠습니다. 지금.
그니까 나 죽잖아.
너의 활약을 잊지 않겠노라.
아, 지겠다 이거. 진짜 근데 이거 지겠는데? 이게 왜 지는 줄 알아요 근데? 디아블로 있어서 그래요. 디아블로 있어서. 원래 다른 챔프였으면은 이 정도 됐으면은 가서 그냥 하나 녹이고 막 할 수 있는데 디아블로라서 할 게 없어. 그게 좀 애매한 거예요 진짜. 그니까 챔이 안 좋아. 좀 패치가 좀 돼야 돼. 그리고 다행히도 막았네 이제. 다행히 막았어요 다행히. 자, 자가라. 자가라 특성이나 볼까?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합시다.
자가라 특성을 잘못 찍었네. 저렇게 하면 자가라 좀 약해. 지금 이 싸움은 누가 이길까? 누가 이길까요? 자, 누가 이긴 누가 이겨요? 먼저 가는 쪽이 이기는 거지. 합류가 빠른 쪽이 이기는 거 이거는. 이겼다. 좋은데? 가죠. 빨리 가죠. 빨리 가서 저걸 매다 꽂읍시다. 저거 매다 꽂으면은 잡을 수 있어. 내가 왜 이렇게 느리니? 자, 걸리면 안 되니까 돌아서. 뭐야, 여기 다 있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휴, 생각지도 못했는데. 자, 지금 위쪽에 타이커스 있어가지고 우리가 5명이잖아. 이때 싸워야 돼요. 그냥 무조건 싸워야 돼. 빨리 안 와? 빨리, 빨리 와야 돼요.
신단은 힘이 모여 용의 분노를 해방.
이때 무조건 싸워야 돼. 자, 이때 무조건 싸워야 돼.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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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그냥
적을 처단하겠다.
싸워야, 싸워, 싸워, 싸워야 돼.
적에게 당했다.
한 명 없잖아. 뭐야, 언제 왔대? 뭐야, 언제 왔대? 아니, 여기 있던 게 갑자기 언제 일로 왔지, 바로? 그러니까? 위에 한 명 있었잖아.
용기사가 기다린다, 영웅들이여.
버그였어?
그를 풀어주고 전쟁을 파괴해라.
아, 분명히 여기에 타이커스 있었는데? 근데 싸움 도중에 그 2초 만에 왔다고, 여기를 지금? 내가 맵을 잘못 봤나? <laughs> 내가 맵을 잘못 봤나? 분명히 위에 있었는데, 여기에? 분명히 여기 있었거든? 근데 갑자기 싸우는데 갑자기 왔어. 그것도 2초 만에. 이게 뭔가 좀 버그가 있었나? 이건 역전당하는 분위기가 역전 당했어요 지금 이거. 이건 역전 당했어. 그러니까 디아블로라서 그래. 일단 여기다 그냥 불 뿌릴게요. 에라 모르겠다. 브레스나 받아라. 에라 모르겠다. 자, 브레스 쓰고. 네!
네, 샌드킹님? 해머 상사? 해머 상사? 내가 말했죠. 내가 챔프가 100% 완성이 안 돼서 내가 못하는 챔프가 한 6개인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해머 상사예요. 아직 몇 판 안 해봤어.
흥미진진.
<laughs> 해머 상사 지금 내가 딱 한 판 해봐, 두 판 해봤구나, 두 판.
상대를 잘못 본
아, <laughs> 보일 수 있는데 그거 그러면은 우리 편한테 민폐지.
훌륭한 솜씨.
빨리 와. 자, 메다 꽂고.
결정타.
타우렌? 아니, 타우렌 알았어요. 딜러가 있으면 돼. 근데 원딜러가 확실하게 있으면은 타우렌이 괜찮은데 원딜러가 없으니까 애매하네. 근데 뭐 디아블로나 타우렌이나. <laughs> 야, 일로와. 덤벼. 덤비라고. 야. 아, 도망갔어. 내 브레스. 하지만 레이넌 잡혔죠? 이때가 기회다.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자, 궁 끊어버리고. 길 막을 테니까 잡아야, 잡아. 길막. 길막, 길막. 길막. 넌 못 도망간다. 자, 길막. 오케이.
잘했다.
두 명 잡았고. 이래도 우리가 아직 안 좋아서 일단 이번 용싸움이 좋아야 되는데.
학살의 시작.
용 안 뜨나? 용타임? 쟤네들 두 명 죽었을 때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집에 가야 돼. 구슬 150개 모았지? 오케이. 네, 스크텀님 어서오시고요. 풍찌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와요. 비트 용병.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합시다.
용병. 이게 지금 서로 상황이 비슷해서, 이번 용싸움 때 갈리겠네? 일단 이거 백. 한 명 와야 돼요. 나 이거 한 세월이야. 용을 매다 꽂아야겠다. 덤벼! 자, 언젠간 잡겠지?
곧 신단이 깨어날 거다.
언젠간 잡겠지, 언젠간. 자, <laughs> 집중 가고요.
이 용병 캠프를 점령합시다.
피는 많아. 지금 레벨 24에 총 체력이 8540이거든요. 그러니까 피는 되게 많은데 왜 이렇게 잘 녹는 느낌이지? 좀 더 단단한 느낌을 줬으면 좋겠다. 차라리 그냥 아예 이럴 거면 그냥 피돼지 느낌만 나지 다른 게 없네.
신단을 활성화하고 기사의 힘을 손에 넣어라.
이거 잡으면 좋은데 이거. 아이, 잡을 수 있는데 이거 둘이 함께라면 그냥 한타를 이기는 게 나을까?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타 이기면 되겠다. 오케이. 자, 나서스 메다 꽂고, 자, 그리고 이 친구, 자,
흥미진진.
도망 못 가요. 브레스 한번 날려주고. 자, 넌 이미 죽어있다. 자, 오케이. 두 명 녹였고. 상대편 지금 아서스는 재림을 썼으니까 살아날 거고. 자, 오케이, 오케이. 이제 올라가서 깽판 치기요, 깽판. 자, 잡고, 내가 꽂고, 한 명 올 사람 있나? 스턴. 이때 녹이면 돼, 이때. 오딘 타기 전에. 아이코. 나이스, 나이스. 이건 이겼다. 이건 이겼다. 오케이. 자가라만 살면 되고. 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나지보. 자, 나지보. 자, 나지보. 어? 저 친구 빠르네. 저 친구 빠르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에서 내가 깽판 좀 치고. 자,
잘해.
자, 도망가게. 여기다 꽂고. 아니, 딴 데로 가지.
연키워.
1대1 뜨자고. 자, 브레스. 자, 브레스 다 맞으면은, 자, 잡죠?
무자비.
궁 세죠? 궁은 세. 자, 이제 타고 타와서 본진 뿌개면 될 거야, 이제. 자, 그냥 이거 어택 당하면 될 것 같은데. 나 피 채우고 갈게요. 다 같이 가서 이제 상대 본진 go go. 그냥 상대 본진 깔고 갑시다, 그냥. 본진 attack go go. 어이, 참. 아서스랑 같이 들어가서 지금 충분히 용 세니까, 용 충분히 세거든요, 지금? 아니, 그냥 본진 어택. 다 같이 가서. 오케이, 오케이. 자, 붙었어. 붙었으면 됐어, 이제. 됐어, 됐어. 붙었어. 자, 본진 갑니다, 그냥 이제. 오케이, 붙기만 하면 돼. 오케이, 끝. 이겼네요. 야, 디아블로 들고 이겼어. 브레스! 짠! 끝, 승리! 크. 이겼네요. 승리했습니다. 승리! 하, 힘들다. 디아블로 진짜.